그래서 이번에는 대패삼겹살 말고도 자취할 때 먹기 좋은 가성비 좋은 고기들을 준비해봤는데, 가장 먼저 보여드릴 게 바로 오리로스구이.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구백 원으로 백 그램당 천오백구십 원. 대패삼겹살처럼 먹을 만큼 딱 꺼내 먹기 좋게 되어 있고, 드실 때에는 그냥 해동도 할 필요 없이 오리고기를 넣고 소금 약간이랑 후추를 후추추추추 뿌려 오리기름 자체로 고기가 노릇해질 수 있게 구워주고 나서 상추랑 깻잎 위에다가 오리고기랑 쌈장을 딱 올려가지고 쌈 싸서 먹어보면은 아삭한 채소 뒤에 느껴지는 은은하면서 고소한 오리고기 맛이 느끼하지도 않고 담백하게 먹기 좋은 맛이었는데, 근데 나는 좀 자극적인 게 좋다 하실 수도 있잖아요. 이제 그럴 때는 오리 주물럭. 먼저 해동한 오리고기 사백 그램, 설탕 일 점 오 스푼, 간장 두 스푼, 고추장 일 점 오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, 다시다 한 스푼, 다진 마늘 쬐끔, 그리고 대파 한 개, 양파 반 개, 청양고추 한 개를 잘라 넣어주고 나서 고소하게 참기름 두 바퀴, 후추도 후추추추추 넣어준 다음 손으로 한번 잘 주물러주면 되는데,
야채 없으면 안 넣어도 돼?
대파 있으면 대파만 넣어주고 양파 있으면 양파만 넣어주고. <laughs>
그리고 만약에 양념도 하기 귀찮다 하시면은 그냥 시판용 제육볶음 양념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고기가 익을 때까지 양념이 타지 않게 불을 중약불로 계속 유지해가면서 잘 볶아주기만 하면 이렇게 매콤하면서 맛있는 오리주물럭으로도 드실 수 있는데, 이게 특별한 양념은 아니지만은 매콤한 양념에 오리기름이 싹 스며들어가지고
진짜 훨씬 고급스러운 맛 나요.